정말 내가 없고 내가 없고 우리 모두 우리 우리 우리만 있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천구백육십팔 년 가을에 이곳에 천막을 치는 교회를 시작할 때 그때 우리 원로 은퇴 장로님들 또 장로님들, 권사님들, 집사님들 함께 몇 분이 시작을 해서 오늘까지 왔습니다. 그 어르신들의 노고를 기억하시고 노후와 그 자손들에게 꾹꾹 눌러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이제 박 목사님을 바라보며 은혜를 사모하며 기도할 모든 신광의 가족들이 정말 지난날에 누리지 못했던 행복과 지난날에 받지 못했던 복을 받게 하시고 무엇보다도 우리가 낳아 키우는 자녀들이 꼭 형통하고 복받을 수 있는 아빠로 살고 엄마로 살고 할아버지 할머니로 살기를 소원합니다. 주여, 오늘만 보지 말고 멀리 보며 살게 하시고 지금만 보지 말고 훗날을 보며 겸손함과 신실함과 기도를 자꾸 자꾸 쌓아서 그 기도가 차곡차곡 후손들에게 복으로 쌓여지게 해 주옵소서. 박 목사님 부부 강건하게 하시고 이종처럼 몸이 약하여 비실거리는 일이 절대로 없도록 강건하게 하시고 무엇보다 성령의 강권적인 능력으로 오른팔을 붙잡고 사용해 주시옵소서. 이 교회를 오는 자마다 말씀의 은혜 받고 기도의 응답받고 삶이 형통되는 새로운 신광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고 높고 깊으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감동, 감화, 위로, 축복하심이 위임받으시는 박 목사님 네 분과 두 아들과 그리고 낳아 키우시고 기도하신 양가 부모님들과 우리 신광의 원로원태 장로님들, 어르신 권사님들, 그리고 시무 장로님들과 권사님, 집사님 온 성도들, 태에 있는 아이들에게까지 영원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